묵상하심으로 8월 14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8장 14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샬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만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은 여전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포로의 삶에서 자유의 삶이 된 이스라엘은 뭘 잘해서 자유를 얻게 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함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지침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이렇습니다. 16절, 17절을 표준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서로 진실을 말하여라. 너희의 성문 법정에서 참되고 공의롭게 재판하여 평화를 이루라. 이웃을 해칠 생각을 서로 마음에 품지 말고 거짓으로 맹세하기를 좋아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이 말씀은 7장 9, 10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 말씀이 듣기 싫어 등을 돌리고 마음을 금강석같이 굳게 하면서까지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의 멸망까지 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시기로 작정하실 때 그 자리는 황폐해지고 맙니다.
18, 19절은 7장에서 질문했던 금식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기간 동안에 1년에 4번의 금식을 했습니다. 넷째 달은 바벨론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한 것을 기억하며 한 금식이었고, 다섯째 달은 예루살렘을 점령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불태운 것을 회고하며 한 금식이었고, 일곱째 달은 유다의 총독인 그달랴가 암살된 것을 기억하며 한 금식이었고, 열째 달은 느부갓네살에 의해 예루살렘이 포위된 것을 기억하며 한 금식이었습니다. 성전이 지어져 가고 있는 이때에 5달이 되었는데 성전 파괴를 기억하는 금식을 계속해야 하는지의 여부를 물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금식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금식이 아니고 형식적인 금식이었습니다. 금식의 여부가 샬롬의 평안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 그들의 삶을 온전히 돌이켰는지 아닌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점점 늘려서 하던 금식 대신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예루살렘의 회복과 구원은 고통의 금식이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해야 할 것은 오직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신실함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신실하셨듯이 언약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해야 합니다. 화평은 샬롬입니다. 관계를 포함하여 다른 면에서도 온전함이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삶의 행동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입니다. 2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언약 아래 거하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언약의 백성으로 택하심은 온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이 진리와 화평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이제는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찾아와서 우리도 만군의 여호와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자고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강대국들도 예루살렘으로 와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에는 이방인 10명, 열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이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을 붙잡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바로 세워졌을 때 모든 열방이 하나님을 구하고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될 뿐 아니라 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몸된 성전으로 자신이 세워지고 또 가정이 세워지고 더 나아가 교회가 세워질 때에 더 이웃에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